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의 이 학년 문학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학년 오 반의 경우에는 그 다른 반과 뭐 이 학년 오 반뿐만 아닙니다. <laughs> 지금 이제 반별로 수업 진행 그 진도가 조금씩 차이가 나서 선생님이 이번 주에는 그래도 반별로 진도를 다 맞추도록 할게요. 그 동일하게 진행이 되면 강의, 강의 영상도 좀 동일하게 진행이 될 것 같은데, 일단 이 학년 오 반의 경우에는 그 문학부장이 이제 바까지 진도가 나갔다고 했어요. 그죠? 그래서 오늘은 어, 마하고 마사, 아 부분 본문을 해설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영상 말고 그 다음에 이어지는 영상에서 청산별곡 그 기출문제 풀이 영상이 있거든요. 그걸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진행을 할 부분들을 먼저 볼게요. 자, 우리가 지금 어, 그 청산별곡의 경우에는 총 몇 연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그렇죠. 총 팔 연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 이, 삼, 사 반으로 나누어서 일, 이, 삼, 사와 오, 육, 칠, 팔인데요. 어, 일, 이, 삼, 사 앞에 네, 사연은 다 어떠한 것과 관련된 노래였죠? 그렇죠. 청산. 아, 아, 획이 하나 안 그어지네요. 음. 자, 청산과 관련된 노래였고, 그쵸? 그 다음에 오, 육, 칠, 팔 뒤에 사연은 무엇과 관련된 노래일까요? 그렇죠. 바다와 관련된 노래, 노래인데 발알이라고 적을게요. 발알, 바다와 관련된 노래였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바를 설명하면서 아마 그 이 바는 어, 육연이 해당하잖아요. 그죠? 육연에 해당하는데 오연과 순서가 바뀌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그죠? 그렇게 이야기한 근거는 왜 그러냐면 일연과 육연이 서로 그 형식적으로 대응을 이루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죠? 그래서 어, 바를 먼저 설명을 했을 거예요. 자, 그 다음 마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마. 자, 마에서는 바로 뭐가 등장하냐면 돌이라고 해서 돌, 여기 돌코 보이시나요? 음, 돌코. 돌이 등장하는데 이 돌이 등장한 이유를 이제 생각을 해보면 당시에는 전쟁의 풍습 중에 석전이라고 하는 풍습이 있었어요. 석전. 자, 전쟁은 전쟁인데 전쟁을 그 전쟁의 도구가 뭐였다는 거죠? 석. 그렇죠. 돌이었다는 거예요. 서로 돌을 던지며 어, 전쟁을 했던 그 풍습이 반영된 그, 그 연입니다. 자, 어디라고 더디던 돌코라고 했는데 돌코를 보는 순간 여러분 작년에 우리가 같이 공부했던 뭐가 떠오르죠? 그렇죠. 히읗 종성 체언 기억, 기억나나요? 히읗 종성 체언? 돌 히읗 된다는 거. 그래서 뒤에 고가 합, 합쳐지면 히읗과 기역이 합쳐지는 거죠. 그래서 돌코가 된다는 거.
자, 이거는 어떤 의미냐? 어디에다 던지던 돌인가요? 어디에다 던지던 돌인가요? 누구를 맞추려고 했던 돌인가요? 라고 하는 거예요. 돌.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지금 현재 어, 이 석전의 풍습을 가져오긴 하였지만 자기가 슬픈 이유가 돌에 맞아서 슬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밑에를 보시면 밀위도 있고 괴리도 있어요. 밀위. 어, 여러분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중세 국어로 해석을 하게 되면 연철 표기된 부분이거든요. 아, 시-, 현장 수업이었으면 여러분이 나와서 한번 그 필기를 해보았을 텐데 이거를 그 분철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분철로 바꾸면 밀 플러스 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괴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괴 플러스 이가 되겠네요. 그죠? 자, 이거는 미워하다라는 의미를 유추할 수 있을 것이고, 자, 여러분 선생님이 괴다라고 하는 단어는 당시에 어떠한 뜻이라고 했죠? 그렇죠. 사랑하다의 뜻이었어요. 그죠? 그러면 미워한 사람도 없었고 그 다음에 사랑한 사람도 없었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 어떠한 사랑과 관련해서 내가 누구에게 오해를 불러일으킨 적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 좀 의미를 확대해서 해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러한 애정관계의 문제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돌에 맞아서 지금 어떠한 상태인 거죠? 울고 있는 상태인 거죠. 그래서 이 내가 지금 슬픈 이 비애라는 거, 슬픈 거의 원인은 바로 내적인 원인이 아니라 나의 슬픔의 원인은 다 어디 있다는 거예요. 외부에 있다는 거예요. 나는 잘못한 것이 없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돌이라고 하는 거는 비애를 상징하는데 운명적 비애라고 하는 건 뭐냐면 그 나의 슬픔의, 나의 고독과 힘듦과 여러 가지 슬픔의 원인이 외부에 있다라고 보면 사실은 외부에 있으면 우리의 힘으로 뭔가 노력을 해서 그러한 상황을 개선할 수가 있을까요? 개선하기가 힘들겠죠. 그죠? 이미 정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그렇게 정해져 있다라고 하는 할 때에는 그것을 뭘 어떤 것으로 받아들이냐면 운명이라고 받아들이는 거죠. 그리고 체념하게 된다라고 얘기해요. 체념이라고 한다는 건 단념하고 있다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이제 더 이상 그러한 상황에 대해서 애써 노력을 하지 않는다는 거, 그런 걸 얘기하겠죠. 그래서 어, 혼자 견뎌야 하는 극한의 고독을 노래한다. 다 일맥상통하는 내용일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발을 건너뛰고 사 부분을 한번 볼게요. 사실 사와 아는 공통된 내용이 조금 있어요. 어떤 부분이 공통이냐? 우리 지금 화자가 처해 있는 상황이 매우 슬픈 상황이라는 걸 우리가 계속 이야기하고 있었죠. 근데 우리가 보통 슬플 때 어, 어떠한 행동을 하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어, 해보면 보통은 이제 음악을 들을 수도 있어요. 고독하니까. 그죠? 음악으로서 치유하려고 뭐 생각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어른들의 세계에서는 <laughs> 어른들 음악을 듣거나 또는 너무 괴로우면 무엇을 마실 수가 있을까요? 어, 술을 마신다는 거. 그래서 음악과 술이 이 뒷부분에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사 한번 볼게요. 가다가 가다가 들었대요. 어, 무엇을 들었느냐? 애정지 가다가라는데 애정지라는 말은 여기 외딴 부엌이라고 해서 뭐 우리 지금 바다로 강하고 있, 아, 바다로 향하고 있는데 그 가는 길목에 있었던 걸 이냐, 이야기하는 것뿐이에요. 가다가 들었대요. 무엇을 들었냐면 해금 소리를 들었다는 거예요. 해금 소리. 그 여러분 그 악기 중에 해금 어떤 건지 알죠? 해금의 음악 소리를 이제 생각을 해보면 뭐 다른 가야금이나 거문고도 마찬가지겠지만 조금 더 좀 고요하고 그죠? 차분한 어떤 음색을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을 텐데요. 이 해금을 연주하고 있는 연주하고 있는 그 주체가 누구냐를, 누구냐를 생각을 해보면 사슴이라고 등장해요. 사슴. <gasps> 사슴이 어떻게 해금을, 그죠? 우리도 못하는데. 자, 사슴이 이제 연주를 하는데 사슴이 연주한다는 것 그 이상으로 또 뭐냐면 이 사슴이 긴 작, 장대에 올라가서, 그죠? 그냥 높은 장대에 올라가서 해금을 연주하고 있대요. 곧이곧대로 보면 정말 있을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을 해석하는 게 좀 다양을, 다양한데 일, 일단 어, 사슴, 곧이곧대로 봐서 사슴이 이제 해금을 켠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고 아니다. 어떠한 학자는 그냥 사슴으로 분장한 광대일 것이다. 그러니까 그 뭔가를 이제 어, 뭐라 그럴까? 서커스 같은 거. 그죠? 그런 걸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러한 광대가 이 해금을 연주한 것일 수도 있다. 그 다음에 어, 우리 책에는 이 사슴이라고 하는 게 사실은 잘못된 표기일 거다. 원래는 사람이라고 표기되었어야 되는데 잘못 표기되었을 거다라는 해석도 있는데요. 사실은 우리가 이제 우리 교육과정 안에서 우리 학습자가 이제 학습해야 될 내용은 뭐 이런 것에 대한 다양한 해석도 있구나라는 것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되고요. 요런 것도 기억하면, 이걸 기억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너무 화자가 이제 슬픈 상황이다 보니까 정말 말도 안 되지만 이러한 기적이 일어나기를 소망하는 마음을 표현한 것뿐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사실은 우리도 가끔 그 힘든 상황에서 어떠한 기적이 일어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뭐 제각각 본인들이 생각하는 기적의 내용이 다를 수 있겠죠. 그죠? 근데 이 화자는 그저 그냥 사슴이 긴 장대 위에 올라가서 해금을 켜는 것과 같은 일을 어, 정말 특이하고 정말 말, 어, 현실에서 벗어난 기적과 같은 일이다라고 생각을 했다는 것 뿐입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그 마지막 부분을 한번 봅시다. 이번에는 술 이야기가 나온다는 거 이야기했었죠. 자, 가다가 바다를 가다가 무엇을 보았냐면, 아, 여기서 냄새를 맡게 되는데 배부른 독에, 배부른 독, 술독 얘기하는 거예요. 항아리 같은 게 요렇게 볼록하겠죠. 그죠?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배부른 독에 설진강수, 그러니까 이때 설진강수라는 건 여기 보면 독한 술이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독한 술을 빚는 것을 본 거예요. 독한 술을. 아, 현실적인 고통을 극복할 수 있게 해주는 어떠한 매개체가 될 수가 있겠는데, 근데 그 다음 표현이 조금 재미있어요. 음, 사실은 솔직히 이야기하면 자기 본인이 그냥 아, 그 술을 먹고 싶다. 그래서, 그래서 조금 현실적인 고통도 있으니까 술을 먹고 싶다라고 표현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거기 보시면 조롱곳 누룩이 매화 잡사와니라고 되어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 조롱각, 조롱박꽃 모양의 누룩이, 누룩이 우리 그 막걸리 같은 거에 원료가 된다는 거 들어봤죠? 그래서 누룩이 나를 붙잡으니까 나인들 어찌하리요 이런 뜻이에요. 무슨 얘기냐? 사실 능동적인 거잖아요. 그죠? 내가 술 먹고 싶어, 싶은 걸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아, 이 누룩이, 누룩 냄새가 너무 향기로운 것이 그 향기가 나를 붙잡아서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이제 술을 마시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면 이제 청산별곡과 관련된 내용은 모두 끝이 났어요. 그 청산별곡에서는 음, 워낙 뭐 과거의 작품이다 보니까 이 고려소교는 그 고려시대에는 그 기록으로 남겨지진 않았겠죠. 뭐 기록으로 남겨져 있다 하더라도 한자어로 좀 남겨져 있을 텐데 그러기도 좀 힘들었을 거예요. 평민들의 어떤 노래였기 때문에. 그래서 궁중음악으로 들어간 경우에는 어느 정도 기록이 남아있을 수 있겠지만 공식적으로, 어, 공식적으로 이 고려소교의 기록은 언제 되었냐라고 할 때 우리가 조선에 와서 한글이 창제되었잖아요. 그죠? 한글이 창제된 이후에 고려시대의 노래들이 다 기록으로 한글로 기록이 기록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모든 글들도 한글로 되어 있죠. 음, 맞습니다. 그래서 조선에 와서 한글로 기록되었다는 거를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고, 음, 청산별곡의 그 화자에 대한 다양한 해석이 있는데요. 그 선생님의 경우에는 가장 지지를 받고, 지지를 받고 있는 어, 유랑민이다, 화자가. 이러한 견해로 사실은 작품 전체를 해석을 했었어요. 그죠? 그래서 고려 후기에 계속되는 전란으로, 전란이 뭘까요? 전쟁 얘기하는 겁니다. 자, <laughs> 선생님이 조용한 시간대를 이용해서 촬영했어야 되는데 아, 미안해요. 선생님 다음번에는 조금 더 어, 발전된 <laughs> 모습을 늘 이런 얘기만 하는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 고려 후기에 계속되는 전란 등으로 삶의 근거지를 떠나서 이리저리 떠돌 수밖에 없었던 음, 유랑민들의 고통을 이야기한 거라는 거. 그 다음 실현한 사람이라고 하는 견해도 있을 수 있어요. 이걸 알 수 있는 근거가 우리가 여러분 그때 익묻은 장글 기억나죠? 그걸 해석하는 방법 중에 그 은장도 기억나나요? 은장도? 그죠? 은장도로 해석할 때에는 이 실현한 사람으로 해석을 할 여지가 있다라는 거. 사실 당대 지식인이라고 하는 견해도 있기는 하지만 그저 견해일 뿐이에요. 그냥 이런 견해로 해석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이제 설명을 들으시고 그 다음 강의에서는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사실 청산별곡은 일 연부터 마지막 팔 연까지 핵심만 가지고 이렇게 설명을 해요. 설명을 하고 그 다음 그 기출문제와 그 다음 선생님이 고른 몇 가지 문제를 문제풀이하는 그런 강의가 진행이 돼요. 그래서 거기까지 들으시기 바랍니다.